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 지금 열 톤 축냉 탑차가 지금 온도가 안 떨어지고 어, 엊그저께 일 차 체크를 했는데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확인해 봤더니 압축기 토출, 즉 서비스 밸브에 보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조금 젖어 있는 부분이 보이시죠? 지금 이쪽에 서비스 밸브 부분을 봅니다. 서비스 밸브 부분인데 젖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정확하니 체크를 해 봐야 되는데 지금 젖어 있죠. 이렇게 기름기 같이 있는데 어, 토출가스 온도에 대해서 말라버립니다. 그래서 인피콘 스트라투스하고 음, 서미트 티피아이 칠오삼에이 칠이오엘이 있습니다. 한번 지금 어, 지금 이쪽에 냉매가 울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 인피콘으로 한번 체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에 한번 대볼 겁니다. 자, 대볼 건데요. 자, 이렇게 가니까 바로 삼백팔십 울려버립니다. 지금 울리고 있죠? 자, 울리고 있습니다. 막 오백사십, 팔백, 천삼백 얼마까지 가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새고 있다는 거겠죠? 이 부분에서. 자, 그러면 인피콘만 그러는 건지, 어, 다른 칠오삼에이도 정상으로 감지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칠오삼에이도 울고 있습니다. 칠오삼에이도 울고 있습니다. 칠오삼에이도 울고 있고요. 그죠? 자, 다음 칠이오엘을 한번 대보겠습니다. 칠이오엘. 자, 얘는 어, 가연성 가스입니다. 가연성 가스. 가연성 가스를 측정하는데 얘도 지금 울어버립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하는 누설 부위가 맞다는 얘기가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는 빅블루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빅블루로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빅블루를 뿌려서 이렇게 봤더니 새고 있습니다. 이제 확실히 잡았습니다. 어, 이렇게 이상입니다.